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하시고 예배로 아버지 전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 감사드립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저희 예배를 받으셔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예배 드리는 저희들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케 하옵소서. 여호와 아버지, 우리들의 기도가 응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북한 이천이백만 동포들 공산당 치하의 압제의 세월을 보낸 지 팔십 년입니다. 출애굽 해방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오 장에서 사십 장까지 성막에 대한 기록이고, 성경 전체 속에는 성막에 관한 장이 오십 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에서도 히브리서에서 네 장에 걸쳐서 성막에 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오십 장이 얼마나 기냐 하면은 창세기 전체가 오십 장입니다. 출애굽기는 이십사 장, 이렇게 마태복음이 이십팔 장, 이런 걸 보면은 성막에 관한 장이 오십 장이라는 것은 성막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창조에 관한 기록은 기끈해야 십 장에 머뭅니다. 성막을 왜 이렇게 오십 장에 걸쳐서 거듭거듭 자세하게 설명했느냐? 그 영적 의미가 그만큼 깊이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장 일 절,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께 이르시기를 내가 거처하는 성막을 짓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내도록 하라. 의무적으로 강제적으로 헌금 내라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자진해서 내도록 하라. 그런데 나중 성막을 다 짓고 나니까 많이 남았습니다. 그만큼 국민들이 열성껏 바쳤습니다. 삼 절 말씀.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사 절 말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청색, 자색, 홍색, 가는 베실, 흰색입니다. 네 가지 색깔을 바치게 하라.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부터 성막을 설명할 때에 이 네 가지 청색실, 홍색실, 자색실, 흰색실 네 가지에다가 영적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그 입구에 성막 문이 항상 동쪽을 향해 있는데 입구에 네 기둥이 있습니다. 네 기둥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영적으로 영해 해석하기를 성막 문의 네 기둥이 사복음서를 상징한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그 문들에게 실로 장식을 했는데 청색, 자색, 홍색, 청, 그러고 흰색입니다. 자색은 임금들이 옷을 자색 옷을 입고 자색으로 왕궁을 이렇게 장식합니다. 그래 임금들이 쓰는 색깔이 자색입니다. 평민들은 자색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자색실은 사복음서 중에 마태복음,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자색을 상징한다 했습니다. 그 자색실은 마태복음, 두 번째, 홍색은 마가복음. 홍색은 희생제물을 희생하는 피를 나타내기 때문에 홍색은 마가복음을 홍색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색은 요한복음, 하늘을 나타내는 색깔이 청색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흰색 실은 누가복음, 사람이신 예수님, 그리고 청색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그래서 마태복음을 자색, 마가복음을 홍색, 누가복음을 흰색, 그리고 요한복음을 청색, 그렇게 해석을 하고, 들어가는 문이 항상 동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지을 때에 입구가 동쪽을 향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준 원래 그 원형이 문이 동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으로 나와 있는 그 문을 들어가면은 번제단이 있고, 번제단 지나면 물두멍이 있고, 물두멍 지나면 성소가 있고, 성소의 휘장을 제치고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이 이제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복음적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문이 동쪽으로 나와 있는 것에 대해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 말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 에스겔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을 천국장이라 그럽니다. 구약에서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사십팔 장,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천국에 관한 장인데, 그래서 사십칠 장 일 절에 일컬어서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이 문은 <coughs> 이 성전은 천국문입니다. 지상의 성전이 아니고 천국문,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문이 동쪽을 향해 있다. 그래서 하늘 천국을 상징하는 성막에서는 문이 항상 동쪽으로 향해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보좌 밑으로 물이 나옵니다. 은혜의 강물입니다. 은혜의 강물이 하나님의 보좌 문지방 밑에서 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흐르더라. 그런데 그 문에서 흐르는 은혜 강물이 우리들에게, 성도들에게 임하는데 그 단계가 네 단계로 나옵니다. 삼 절, 에스겔서 사십칠 장 삼 절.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은혜의 강물이 하나님의 보좌 밑으로 흘러서 동쪽으로 흘러내려서 성도들의 심령에 은혜 강물이 흐르는데 은혜를 재는 줄이 있습니다. 그 줄을 가지고 처음에 천척, 자척자입니다. 천자를 재니까 물이 발목에 이르렀다. 우리 은혜가 발목에 이르는 은혜. 발목에 이르는, 이르는 은혜는 신앙생활의 극히 초보적인 단계입니다. 사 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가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두 번째 천자를 재니까 은혜의 강물의 깊이가 무릎에까지 왔습니다. 은혜가 무릎까지 오면은 이제 스스로 무릎 꿇어 기도하는 단계입니다. 그만하면 이제 은혜가 많이 깊어졌지요. 그래서 우리가 밤에 자다가도 잠이 깼을 때에 혹은 잠들기 전에 스스로 침대 옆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단계가 되면 은혜의 강물이 무릎까지 왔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세 번째 천자를 재고 나니까 물이 허리에까지 왔습니다. 허리에까지 은혜 강물이 오면은 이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강물을 건널 때에 제일 위험한 단계가 물의 깊이가 허리까지 왔을 때 몸의 자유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에 해난 사고가, 수재 사고가 나지요. 물이 허리에까지 오면은 자기 몸을 물에 맡겨야 합니다. 은혜의 강물이 허리까지 왔다는 것은 우리의 근심, 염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은혜가 허리에까지 왔을 때에 모든 걸 주님께 맡기는 거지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에까지 이르려면은 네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오 절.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은혜의 강물입니다. 수영해서 건널 수 있는, 수영해서 건너는 은혜가 충만한 단계지요. 성령 충만이 은혜 강이 강, 거기는 그냥 걸어서 건너지 못하고 수영해서 건널 수 있는 단계가 물이 이제 허리 넘치는 강물이 흐르는 겁니다. 그걸 이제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서 천국에 이르는 은혜의 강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비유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구 장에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 자신을 내가 문이다. 성막의 동쪽으로 문이 나 있는데 그 문이 바로 나다. 그래, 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그러고 구 절 말씀 내가 읽습니다. 내가 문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이다. 나를 통해 들어가야 구원의 길이 이르고 천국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네.
문이신 예수님 통하지 아니하고 담 넘어가거나 다른 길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거는 영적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다. 절도며 강도다. 그렇게 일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 절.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예수님이 문이시니까 문으로 들어가는 양이 진짜 목자의 양이다. 삼 절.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문이신 예수님께서 문으로 들어가는 양들을 일일이 불러서 확인하십니다. 사 절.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드디어 도망가느니라. 그래서 이단, 사이비, 양들을 유혹해서 다른 복음으로 곁길로 인도하는 자들은 절도며 강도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목자장이라 그럽니다. 목자장. 문이신 목자. 목자에 대한 세 가지 목자가 있습니다. 절도와 강도 같은 목자가 있고, 두 번째는 십이 절 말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삯꾼 목자, 삯꾼 목자. 목사가 직업이 되고 목사가 돈을 밝히고 이권을 밝히고 이런 사람들을 삯꾼 목자라 그럽니다. 삯꾼 목자는 위험을 만나면은 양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우리 해방 직후에 북, 남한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정권을 잡고 북한에서는 조만식 장로, 명치대학을 나오고 오산학교 교장하던 북한 전국에 참 신뢰받던 조만식 장로가 있습니다. 해방된 뒤에 조만식 장로가 조선민주당을 결성했습니다. 그랬더니 김일성이 들어와서 보니까 자기가 지금 정권을 잡아야 되는데 조만식 장로가 조선민주당 당수로 딱 북한의 지지를 받으니까 처음에는 김일성이 우리 협상 협조합시다. 조만식 당수님이 당수하시고 나는 부당수하겠습니다. 김일성이 그렇게 속임수를 써서 말하니까 조만식 장로는 식견이 분명한 분이고 신앙이 뛰어난 분이니까 나는 공산당과 같이 할 수 없소. 당신은 공산당 당수하고 나는 조선민주당 당수해서 백성들이 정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설득해도 안 되니까 밤중에 조만식 장로를 데려가서 그 뒤로 흔적이 없습니다. 적당한 곳에서 죽여서 묻어버렸겠지요. 그런데 그런 위험을 알고 조만식 장로님의 주위의 사람들이 당수님 남조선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월남해야 됩니다. 여기 계시면은 김일성한테 당합니다. 김일성 뒤에 소련군이 있는데 소련군이 조선민주당 당수를 그냥 두겠습니까? 월남을 합시다. 간절히 권했는데 조만식 장로가 말하기를 전 백성들이 공산당 치하에 지금 먹히게 됐는데 나라도 마지막까지 지켜야지 내가 월남하고 나면은 이 백성은 어떡하냐. 난 이 백성 편이 되어서 마지막까지 이 땅에서 공산당한테 소련군한테 죽더라도 나는 이 땅 평양을 지키고 월남하지 않겠다. 참 훌륭한 지도자랬지요. 해방 정국에 그런 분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사람을 일부러 북한에 비밀로 보내가지고 조만식 조선민주당 당수에게 월남을 권했습니다. 허락만 하시면 우리가 안전하게 모실 테니까 월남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승만, 조만식이 힘을 합쳐서 통일을 때를 기다립시다. 그러니까 조만식 장로가 거절한 거예요. 나는 북한 동포들 같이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같이 하겠다. 그런 목자를 선한 목자라 그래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목자, 선한 목자. 삯꾼 목자들은 위험한 일이 있으면 양들을 버리고 도망가는 목자가 삯꾼 목자고, 아예 양들을 등쳐먹고 양들이 이권이 되는 목자가 절도 강도 같은 목자. 그 요한복음에 세 가지 목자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목자장이라 하는데 십일 절에 선한 목자가 나오지요. 십일 절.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 선한 목자. 그 선한 목자가 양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이 선한 목자의 기준이지요. 십삼 절 말씀. 달아나는 것은 삯꾼 목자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십사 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래서 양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서 양들을 구하신 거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절도 같은 목자, 삯꾼 목자, 선한 목자, 양들을 등쳐먹는 목자를 <clears throat> 절도 같은 목자, 양들에게 삯꾼 받아서 살다가 불리하면 도망가는 목자가 삯꾼 목자. 그래서 한경직 목사가 신의주에서 목회하다가 월남을 했는데 저 미국에서 주는 세계적인 좋은 영적 지도자에게 주는 템플톤 상이라, 템플톤이라는 상이 있습니다. 템플톤 상을 한경직 목사에게 수여하려 그러니까 한경직 목사가 거절했습니다. 나는 그 받을 자격이 없다. 조만식 장로 같은 사람들은 북한의 양들을, 백성들을 위하여 목숨을 걸었는데 나는 내가 남한으로 월남했잖냐. 신의주의 양들을 버리고 내가 월남을 했잖냐. 그리고 내가 일제시대에 신사참배 있을 때에 일본 경찰의 협박에 굴해가지고 신사참배가 나쁜 줄 알고도 교인들 데리고 가서 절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는 템플턴 상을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템플턴 상 측에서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정직하게 자기 과오를 시인하는 것 자체가 템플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템플턴 상은 기독교에서 주는 노벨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템플턴 상 측에서 강권해서 템플턴 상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세 가지 종류의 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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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문이다. 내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이런 말씀 깊이 새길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를 도우시고 늘 인도하심을 감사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